좀 그런데? 잠깐만, 이거 용납할 수 없어. 한 번 더 해. 특능 보고 아군 맞추기 재밌겠다. 봅시다. 살아남는다. 워프 무효 범위. 마담 더 스모 맞지? 아니다, 마담 더 사반나. 이거야. 정답! 그치. 이런 건 잘한다니까요. 천사, 좀비, 혼신의 일격? 혼신의 일격? 엄강, 동무. 어, 나 알 것 같은데? 얘 그거 아니야? 폭주 형제, 폭주 형제 아니고 그, 그 있어. 그 뭐야, 콘서트 하는 애 있어 얘네. 질주, 질주 밴드 락, 락 모시기였는데? 얘네 이름을 보자. 폭주형제 피스티스타즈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었는데 얘네는 복숭아 동자 이진 그거잖아. 그 자동차 타고 달리는 애잖아. 걔네 말고, 걔네 말고 그 짱짱짱짱 하다가 쨍 하면은 뿡 하고 터져, 불꽃 터져갖고 데미지 주는 애 있단 말이야. 아이씨. 아 그래, 질주 락밴드 몽키헤븐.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어? 되게 심플하네. 빨간 적 떠적에게 무효고 파동을 낸다. 나 이거 모르겠는데? 뭐지? 아 멜슈. 야 심지어 이거 계절 한정이잖아. 계절 한정 어떻게 맞추냐고. 뭐 무효가 되게 많네요. 개체네. 그리고 해롱 많이 넣어? 거북하구나. 아 거북하. 아 나 거북하 범위라고 생각했지 왜? 검은적 초수특효 초데미지 살아남는다가 있다고? 열파가 칸나인가 혹시? 칸나 맞네, 칸나네. 얘는 얘는 줄였어도 인정해주네. 착하다 야. 이거를 경우의 수를 다 생각했다는 거 아니야. 모험가 칸나라고 했어도 맞았을 거고, 모험가 소녀 칸나라고 해도 맞았을 거고. 응. 천사에 멈추고 밀치기 내성? 내성 이속증 공체업. 이거 본능같이 다 보는 거구나. 범위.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천사를 멈춘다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 천사를 멈추는 애가, 잠깐만, 천사를 멈추는 애가 뭐가 있지? 양택배밖에 생각이 안 나냐 왜? 양택배도 양택, 양택배 맞긴 한데. 양택배. 아, 아, 얘 맞아. 천사 멈춘 애구나. 나 얘 떠있는 적 대항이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애초에 몰랐어 얘 삼진 있는 거. <laughs> 얘는 다 있네? 아, 아, 얘 뭔지 알아. 돌 위에 십 년 고양이.
얘는 특능이 워낙 특이해서, 아, 아니네? 럭키 뽑기 뭐야. 아이씨, 이거 현질해야 되는 거잖아. 아, 맞네. 보스 파동 무효가 없었네. 애초에 근데 보스 파동 무효라는 특능이 있나? 따로? 모르겠다. 빨간색 천사적에게 초데미지 하고 공따 내성에다가, 공따 내성부터 볼 필요 없어. 빨간색 천사에게 초데미지 주는 애가, 나 생각보다 모르는 게 많군요. 아, 맞아. 얘 이거 본능 뚫어야 되는 거잖아. 천사도 본능이 있으니까 헷갈리는 것도 있네. 고대종, 원거리, 범위, 초숙 특효, 엄강, 초생명체 특효, 공따. 고대종한테 어지간히 세네. 고대종. 이디는 아닐 거 아니야. 이디는 아니고 나라. 초고대수 나라. 아이씨, 각성 고대수 나라였어. 나라라고 했을 거. 나라라고 할 걸 그냥. 떠있는 적, 악속성, 엄강, 열파, 열파 무효, 원거리 범위. 얘는 그게 안 나왔네. 본능이 안 나온 애네. 본능 안 나온 애 중에 떠있는 적, 악속성 동시에 저격하는 나라. 그리고 열파가 있어. 열파가 왜 있지? 근데 악속성인데 왜 실브는 없는 거야? 일단 리린 빠지고 사토루는 당연히 아닐 거고. 악마 속성에 떠있는 적? 뭐지? 와, 나 진짜 모르는 거 많구나. 아, 얘 루시퍼야? 얘, 얘 실브 없어? 어. 빨간 적, 에이리언적, 범위, 공따, 초수특효. 초수특효가 중요한 것 같은데. 어... 아이, 진짜. 아이, 아, 나 솔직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곤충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초수특효가 있어갖고 곤충이 아닌데? <laughs> 이 생각했단 말이야. 근데 곤충 맞았어. 아, 얘는 쉽다. 얘는 어느 정도 쉽다. 멈춘다. 엄강, 실브, 열파, 천사속성, 악속성? 얘가 리린이야? 아, 리린 천사속성이구나. 떠있는 적이 아니라. 에이리언, 멈춘다, 사람. 에이, 이건 너무 쉽다. 표류기. 정답. 에이, 이것도 너무 쉽다. 배달.
천사 에이리언 밀쳐버린다? 밀쳐버린다. 아, 밀어버린다가 왜 이렇게 어렵지? 밀어버린다는 딱히 생각도 안 하고 신경도 안 쓰고 딱히 별 관심이 없어요. 솔직히 얘네는, 얘네 종류는. 근데 본능으로 파무가 있네? 모르겠다. 아, 얘는 몰라도 되겠다. <laughs> 몰라도 되긴 했겠다. 좀킬이 있어. 느리게랑 밀치기가 동시에 있어. 나 처음에 속성만 보고 썬더잭 할라 그랬다가 좀킬 있는 거 보고 아니었어. 그리고 왠지 모르겠는데 베브가 있어. 아, 베브는 있을만하지. 블리자나니? 아닌데 얘 맷집 있는데? 아, 바로 아이씨, 개전한정이잖아. 뭐냐고 이거. 이거 그거잖아, 골드고양이. 내가 아는 개체에 파무 있는 골드고양이밖에 없어. 맞, 아, 맞잖아. 에이, 이거 맞다고 하죠. 예. 얘는 소환이 있네. 비교적 엄청 최근에 나온 애네. 어? 나 얘 알 것 같아. 아닌가? 범이잖아. 그냥 범이잖아. 원범이 아니라. 아이, 아이. 크리티컬 있고 무속성 빼고 다 줄 수 있고 엄, 엄강이고 파무. 파무 크리 자체가 거의 없는데? 할, 무슨 기염인데? 할로윈 기염이니? 아닌가? 아, 아, 얘. 아, 아, 난 왜, 왜 얘를, 얘네 시리즈를 못 올렸지? 에이리언 고대종에게 굉장히 맷집이 강하고 베브가 있어요. 파동을 주고요. 파무가 있고요. 어? 너 혹시 아이, 아! 아, 내 최애캐 중 하나인데 이걸 틀려? 나가야겠다 그냥. 몇 개 틀렸니? 네 개 마셨어? 난 용납할 수 없어. 하지만 용납하겠어.